아닌데. 아니, 거짓말 아닌데. 그런 거 아닌데. 개 돼지라고 불러주세요. 개 돼지야. <laughs> 이거는 말 그냥 심하잖아. 부히히 거리지 말라고. 부히히 거리지 말라고. 자.
저러다가 훗날 팬미팅 끝나고 질질 짤 듯 어휴.
안 돼. 아니야, 저희 팬미팅 했을 때 진짜 나 좋아하는데 다들 막 잘생기고 개 멋쟁이다. 막 패션 센스 장난 아니고 막 alpha male들 막 겁나 많던데. 덕분에 기분 좋아졌다고? 야, 이 돼지 새끼야. 이렇게 말하니까 기분 좋냐? <laughs> 이게 왜 좋냐고!
다음 팬미 인터뷰 때 부히힛 나오겠다 이 정도면.
안 돼! 여러분, 다음 팬미팅 때 V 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그러시지 마요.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V 금지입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밖에서까지 그러겠니? 그치? V으로 통일이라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어. 난 여러분들이 V 타고 다니는 거 마음 아파서 내가 못 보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그럴 것 같지? 안 그럴 거라고 믿어. 나는. <clears throat> 걔 좋아할 것 같다고요? 아니야. 그거를 진짜 뭐 내가 좋아하지는 않지. 마음까지 아플 일이냐? 당연하지. 폰 전광판으로 V 타고 다니는 건 괜찮나요? 그니까 나 좋아한다고 안 하면 돼. 그럼 괜찮아. 약간 그 폰트가 민트색이 아니면 될 것 같아. 나 좋아한다고 안 하면 돼. 너 나 안 좋아해. 아니, 저 에리스 팬입니다. 하고 V 탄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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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나 안 좋아해. <laughs> 참고로 나 에리스 좋아함. 그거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팡이 좋아한다는 마음이 에리스의 상처구나. 미안해.
나 에리스 팬인데 부히히히.
<laughs> 아니야! 참나해줘! 다지마! 너 나 안 좋아해! 아니야! 나 너 몰라. 너 누군데? 너 뭔데?
다음 팬미팅에는 볼펜이나 메모지에 전부 멍멍 부위밖에 안 적히겠네.
차라리 V보다는 멍멍이 귀엽지 않아? 멍멍 귀여운데? 멍멍이 훨씬 V보다는 귀여운 것 같지 않나요? 돼지도 귀엽다고? 돼지는 안 귀여워. 돼지는 그 대소변 못 가리잖아.
왜 동물 모양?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돼지는 맛있죠? 그치, 맛있지. 돼지 그래 청결하다고? 그래? 돼지가 똑똑하다고?
캬!
꾸익, 에바야!
뿌이익은 어떤?
사람 말하죠? 여러분들 다 채팅도 잘 치고 사람 말 할 줄 아는 사람 말 하죠? 왜 동물 언어를 하려고 하실까? 어? <laughs> 왜 부이, 꾸익, <laughs> 왜, 부이, 멍멍, 야, 여기 까마귀, 히힝, 말도 있고, 야, 까마귀도 있고, 개도 있고, 푸힝, 으르릉, 짐승들 밭이네. 여기 끼로끼로 갈매기도 있고, 아르르, 강아지도 있고, 꼬꼬댁 닭도 있고, 키에 가는 거는 살긴가? 야옹, 양양이도 있고, 안녕하세요, 에리스입니다. 잠깐만, 에리스가 거기 왜 있어? 에리스는 동물이 아닌데 안녕하세요 에리스를 왜 해? 잠깐만, 은근슬쩍 자연스럽게 끼워넣지 말라고. 몰래 온 손님도 아니고 뭐야? 짐승 에리스라고? 에리스는 유명한 동물이라고? 먹는 게 비슷하잖아요. 기습 침투하지 마세요 진짜. 님도 짐승이삼? 아니삼. 아니삼. 나는 마족이삼. 난 마족이고 사람이삼. 브레멘 악당인 거 아닙니다. 전 사람이고요. 저는 마족입니다. 예, 저는 막 아르, 으르 막 이렇게 하지 않나요? 예, 그러삼? 맞삼? 그렇삼? 그렇게 알아주면 참 고맙겠삼. 알겠삼? 솔직히 말해서 쓴채보다 우리한테는 삼채가 더 입에 착착 달라붙는 거삼. 알겠삼? 뭔지 이해하삼? 쓴채는 너무 너무 알파 MZ들이 쓰는 것 같아서 조금 거리감 느껴지삼. 삼이 훨씬 더 좋삼. 월남삼. 맛있겠삼. 삼은 지게에 탓은? 너도 같이 타삼. 나만 탄다고 되는 거 아니삼. 님들도 다 타야 되삼. 삼채 아는 사람들은 그렇다 치면 다 타야 되삼. 알겠삼? 이미 타고 있삼? 아, 옆자리 혹시 내 자리삼? 조수석 남겨놨삼? 아, 안장 깔아뒀삼? 아, 그러삼? 혹시 지게에서 웨하스 먹어도 되삼?
캬! 삼채 너무 늙어 보이삼.
님도 쓰고 있삼. 어쩔 수 없삼. 먹어도 되삼? 아, 그래도 되삼? 너만 오면 되삼? 아, 그래삼? 아, 내가 안 치우삼? 아, 내 차 아니삼? 한교동 비늘 떨어지는 소리 하지 마삼? 쿠크다스 먹는 중이삼? 아, 그럼 나도 후렌치파이 쿠크다스 웨하스 사브레 가루 준내 떨어지는 거 먹겠삼. 아따가 슈발. 아유, 죄송합니다.
캬!
<laughs>
어차피 지게는 좌우 앞뒤 다 뚫려 있어서 아무거나 흘려 먹어도 상관없삼.
아니, 마이크에 손톱 박아가지고, 아이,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아니, 마이크에 손톱을 냅다 박아버렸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예, 깜짝 놀랐삼. 아, 뭐, 그럴 때도 있는 거삼. 나, 근데, 화장실을 갔다 오겠삼.
화장실에 가고 싶삼. 화장실 갔다 오겠삼. 오래 안 와도 금갑다 하삼. 알겠삼? 지식의 파편 그런 거 물어보지 마삼. 알겠삼?